기대했고 상상했던 것 그 이상으로 실현시켜 주셔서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. 믿고 맡기신다면 이백 퍼센트, 삼백 퍼센트 그 이상 만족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능곡 해나무 한의원 대표원장 고용희라고 합니다. 입원실 한의원이라는 그 특수한 포지션에 대한 인테리어를 잘하는 곳이 어디 있을까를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. 많은 부분 알아보고 지인들한테 물어보고 요청을 했지만 생각보다 깔끔하게 답변을 주는 곳이 잘 없었어요. 검색을 쭉 하다 보니까 우리 집 인테리어 디자인에서 운영하는 블로그를 우연히 발견을 했습니다. 입원실 한의원에 대한 경험도 상당히 많았고 같이 일하는 원장님들에 대한 애정이라든지 결과물에 대한 애정, 신뢰도 이런 것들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곳이라는 느낌을 딱 받았습니다. 제가 인테리어 회사를 결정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신뢰도였는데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 의심을 갖지 않을 만한 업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시작부터 끝까지 모든 부분이 신뢰감을 충분히 주었다라고 느끼고, 그리고 내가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도 계속 믿고 에이에스까지도 요청할 수 있겠다, 신뢰감이 팍팍 들을 수 있었던 부분인 것 같고요. 처음에 우리 우리 집 인테리어 디자인하고 연락이 된 다음에 되게 공사가 많이 몰려 있으셨어요. 우리 한의원의 인테리어를 맡아줄 수 없을 수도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듣고 절망에 빠졌었습니다. 혼자서. 어려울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꼭 이곳과 하고 싶다는 마음이 많이 들어서 오래 기다려도 좋으니 기다리겠다라는 말씀도 드렸고, 여기가 아니면 안 된다, 계속 구애를 드렸죠. 어, 그래서 다행히도 상황이 맞아 떨어져서 저희와 공세를 할 수 있게 되어가지고 굉장히 기쁘게 생각했던 그런 기억이 남습니다. 우리 집 인테리어 디자인과 작업을 같이 하면서 공사가 끝나고 나니까 더 다가오는 장점이 하나가 있었어요. 뭐였냐면 업체 이름처럼 우리 집이 주는 그 포근한 이미지, 그 마음을 실제 일하시는 데 있어서도 녹여서 일을 해주시는 것 같았어요. 엄마의 마음처럼 해준다. 업체의 모토를 실제로 우리 한의원 공사에서도 더 신경 많이 써주고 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감사했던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. 인테리어 업체하면 무섭다라고 생각하고 믿음이 안 간다라고 생각해서 망설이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포근함이 굉장히 좋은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원장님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